안녕하세요. 저는 사업을 하고 있는 여자이자 예쁜 고등학생 딸과 함께 살고 있는 엄마입니다. 그리고 이혼녀이기도 하죠. 이번 기회에 제 얘기를 한번 들려드리고 싶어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저희 남편은 사실 살림을 살고 있어요. 보통 가정에서는 남자가 밖에서 돈을 벌어오고 여자가 가정주부로서 집에서 살림을 살지만 저희 가정은 완전히 반대였어요. 남편은 저희 회사에 들어온 직원이었습니다. 저희 집은 대대로 사업을 하고 있는 집안이었는데 저는 저희 아버지의 회사를 물려받기 위해 경영 수업을 하고 있었죠. 막 드라마에 나올 것처럼 엄청나게 커다랗고 번쩍번쩍한 그런 대기업은 아닙니다. 평범하고 자그마한 사업체예요. 수입은 그래도 괜찮지만요. 저는 아버지의 옆에서 직접 일을 배우면서 경영을 배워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신입사원으로 들어온 제 남편을 만나게 되었죠. 당시의 남편은 지금처럼 제게 쓰레기 같은 존재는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반짝반짝 빛이 나는 사람이었어요. 열심히 구슬땀을 흘려가며 이리 뛰고 저리 뛰고 그런 열정적인 사람이었죠. 직원 내에서도 붙임성도 좋은데 일하는 것에도 열정 있는 직원이라 예쁨도 많이 받았습니다. 심지어 친절하고 자상하다며 여직원들 사이에 인기도 꽤 있었나 보더라고요. 물론 사장의 딸이었던 제게도 예외는 없었습니다. 저는 사장실에서 아버지 바로 옆에서 경영을 배우고 있었고 남편은 신입사원이라 사실 잘 마주치지도 않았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회사에 전체 회식이 있던 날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제게 회사 사람들과 더 어울리고 오라고 하시며 먼저 집으로 돌아가셨어요. 남편은 그렇게 혼자 남은 제가 자신과 같은 신입사원인 줄 알고 먼저 말을 걸어왔습니다. 그 상황이 재밌어서 저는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죠. 그러면서 우린 그날 가까워졌고 일은 벌어지고야 말았습니다. 다음날 외박한 딸을 보며 저희 아버지는 불호령을 내리셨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날 제 뱃속에 아이가 생겼어요. 당연히 저희 집안은 뒤집어졌습니다. 집안의 수준 차이가 정말 많이 났었거든요. 사실 저와 남편의 빈부격차는 정말 극명한 수준이었습니다. 저는 대대로 물려받고 있는 사업체를 운영하는 집안에서 태어나 부족함이 무엇인지 모르고 자란 외동딸이었고 남편은 우리가 흔히 달동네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런 곳에서 자랐거든요. 쌀이 없어 라면을 부순 뒤 나눠 먹으면서 끼니를 해결한 적도 있다고 했죠. 그래서 저희 집에서는 아이를 지우라고 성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뱃속에 자리 잡은 아이를 지운다는 결정을 내릴 수가 없었고 그것은 제 남편도 같은 입장이었어요.
우린 그렇게 번갯불에 콩 볶아 먹듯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예상과 달리 제 결혼 생활은 정말 평화로웠고 결혼 후에 보여주는 남편의 모습에 뒤늦게 사랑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저희 아버지께서는 옛날 분이시기도 하고 좀 꽉 막힌 부분이 많이 있어서 정말 가부장적이셨거든요. 그런데 남편은 임신한 저를 쥐면 부서질까 불면 날아갈까 유리구슬처럼 대하는 모습에 정말 행복을 느꼈습니다. 그러던 도중 아이도 태어났고 다른 집들과 다르게 살림을 남편이 돌보게 되었죠. 제 마음속 한켠엔 남편이 일을 그만두고 집안일을 한다는 것에 죄책감이 있었습니다. 남편은 저와 결혼을 하게 된 이후 회사를 그만두게 되었거든요. 아무래도 뒤에서 하는 말들이 아프게 느껴졌나 봅니다. 그리고 살림을 산다는 것도 굉장히 힘든 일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생활비 몫을 아주 넉넉히 빼서 남편에게 줘버렸어요. 그리고 일체 간섭도 하지 않았습니다. 저희 가정이 남들처럼 월급쟁이 인생을 살고 있는 것도 아니다 보니 여유롭게 살면 좋겠다 했죠. 그래서 그랬던 걸까요? 결혼을 하고 몇 년 정도 지나니 남편의 행적이 점차 의심스럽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저는 100% 신뢰를 하고 있는 사람에게는 섣불리 의심을 품지 않아요. 하지만 만약 제게 어설프게 굴다 걸리는 순간 저는 정말 끝까지 가는 성격입니다. 남편은 바람피는 사람들의 모든 특징을 가지고 있더군요. 어느 순간부터 한시도 휴대폰과 떨어지지 않고 살았고 잦은 외출과 약속들, 게다가 저와 함께하는 시간에 시큰둥해지기까지 했어요. 그래도 자기 딸은 아주 끔찍히 여기길래 제 착각인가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해외로 출장을 가게 되었어요. 그런데 생각보다 해외에서의 일이 빠르게 마무리가 되어서 원래 일정보다 이틀 정도 빠르게 귀국할 수 있게 되었죠. 가벼운 발걸음으로 집으로 돌아가 보니 거실에 모르는 여자가 와서 와인을 한잔한 것 같은 너저분한 상태더라고요. 제 딸아이는 유치원에 보내고 말이에요. 제 얼굴을 보자마자 귀신이라도 본 듯 사색이 되어 질리는 남편의 얼굴을 보니까 화가 나도 그렇게 날 수 없었습니다. 남편은 그 여자 바로 앞에서 무릎을 꿇고 싹싹 빌기 시작했고 그 여자는 뭐가 그리 당당한지 제 집에서 두 발로 당당히 서 있더군요. 저는 그들의 꼴을 보자마자 동영상을 촬영했고 바로 경찰에 간통죄로 신고했습니다. 이혼 소송을 시작했어요. 하지만 매일 밤마다 울면서 아빠를 찾는 딸아이의 모습과 자기가 정말 미쳤던 것이 분명하다며 정말 딱 한 번의 실수였다며 싹싹 비는 남편의 모습에 생각을 바꾸게 되었어요. 그 이후로도 남편의 얼굴을 가만히 보고 있으면 갈라서고 싶은 마음은 정말 굴뚝 같았습니다.
하지만 차마 아이의 얼굴을 보니 이혼 소송을 계속할 순 없겠더군요. 제가 아이에게 아빠를 뺏어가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어버렸거든요. 그렇게 우리는 극적으로 이혼을 하지 않고 저는 남편을 용서한 후 가슴에 묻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상간녀가 받을 처벌을 없애고 싶진 않았어요. 결국 간통죄로 인해 상간녀는 1심에서 1년의 징역을 받게 되었습니다. 저는 남편이 항소하게 만들었고 그때 고소를 취하했죠. 그래서 남편의 고소는 기각이 되었지만 상간자는 확정 판결을 받아 징역을 살게 되었죠. 사실 이 방법은 상간녀가 항소하면 끝장이었지만 그러진 않더라고요. 그 이후 저는 남편에게 쥐죽은 듯 살라고 경고했습니다. 믿었기에 넉넉히 주었던 생활비도 딱 정확하게 주기 시작했고 커피 한 잔의 여유는 허락했지만 그 이외 여가 생활의 지원은 딱 끊었습니다. 남편도 제게 반성문과 각서를 썼기에 아무런 불만도 품지 못했어요. 그렇게 세월이 지났고 저희 딸아이가 고등학교에 입학할 나이가 되었어요. 제가 남편의 외도를 가슴에 묻고 10년이 지난 해였죠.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고 저도 많이 누그러졌습니다. 그리고 남편도 무너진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인지 저와 딸아이에게 정성을 쏟기 시작했죠. 그래서 정말 꿈에도 몰랐어요. 저는 뛰는 남편 위에 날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사실 남편이 제 머리 꼭대기 위에서 놀고 있더라고요. 제게는 부부 동반 모임이 여러 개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바깥 일을 하기도 하고 사업체 쪽으로도 많은 모임이 있거든요. 하루는 그중 한 모임의 친구로부터 전화가 한 통 걸려오더라고요. 왜 여기까지 와서 자신의 얼굴을 보고 가지 않느냐는 그런 전화였죠. 저는 무슨 말이냐고 물으니까 친구가 대답하더라고요. 너 아니야? 분명 차 번호 너 맞는 것 같던데. 오늘 우리 갤러리에 왔었잖아. 라고 말이에요. 저는 영문을 모르겠어서 잘못 본 거 아니야? 오늘 하루 종일 회사에 있었는데 무슨 소리야? 라고 했죠. 이상하다는 말을 남기고 친구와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런데 뭐랄까 기분 나쁜 촉이 온다고 해야 하나? 쎄한 기분이 영 가시질 않더라고요. 저는 서둘러 업무를 마무리하고 퇴근을 해서 집으로 갔습니다. 남편은 아무런 일도 없다는 듯이 오늘 일찍 왔네? 하며 제 저녁을 챙기더군요. 저는 그렇게 깊은 밤이 될 때까지 잠자코 기다렸어요. 밤이 깊은 이후 저는 남편의 차키를 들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남편 차의 블랙박스를 확인했죠. 그 블랙박스 속엔 정말 상상치도 못했던 인물들이 들어있었습니다.
남편은 10년 전 법정 소송까지 갔었던 상간녀와 다시 만나고 있었거든요. 제 친구가 정확히 남편의 차를 본 게 맞았어요. 남편은 당일에 상간녀와 데이트를 하러 간 곳이 제 친구가 운영하는 갤러리일 거란 사실을 몰랐겠죠. 그러니 대놓고 갔던 모양이더군요. 아무리 간이 커도 설마 알고 갔겠나 싶었습니다. 정말 배신감에 치가 떨렸고 배신감을 넘어서서 누군가 머리를 망치로 세게 꽝 내려찍는 그런 기분이 들었어요. 저는 그 길로 집으로 올라와 조용히 남편의 휴대폰을 열어 확인했습니다. 그러나 남편의 휴대폰엔 외도의 어떤 흔적도 남아있지 않더군요. 이제껏 이런 방법으로 저를 기만했던 거구나 싶었습니다. 일단 남편 차량의 블랙박스 녹화 파일을 제게 옮겨놓은 뒤 그때부터 증거를 수집하기 시작했어요. 남편은 저를 출근시킨 이후 딸도 학교에 보내고 난 뒤 그 여자를 만나러 가더군요. 일주일에 딱 3번 정도 만나고 있었어요. 상당히 규칙적인 만남이었죠. 저는 모든 사실을 알고 난 이후 남편이 사용하고 있는 생활비 통장 또한 조회해 보았습니다. 매달 제가 넣어주는 많은 양의 생활비는 전부 그 여자와 남편의 외도에 들어가고 있었어요. 그리고 제게 정말 충격적이었던 부분은 제가 관리하고 있는 건물의 월세를 남편이 받고 있더라고요. 어쩐지 생활비로는 턱없이 모자랄 정도의 사치를 즐기며 외도를 하는데 그 돈이 다 어디서 났나 싶긴 했습니다. 세입자에게 급히 연락을 해보니 남편이 따로 찾아와 월세를 자신의 계좌로 입금할 것을 요구했다고 하더군요. 솔직히 제가 관리에 소홀했고 미흡했었다는 사실은 인정합니다. 회사 일로도 바빠서 제 생각보다 오랜 기간 동안 제 돈을 남편이 빼돌린다는 사실을 몰랐던 것도 제가 너무 무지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아무리 그렇다 할지라도 관리에 소홀한 아내를 보며 그 많은 돈을 그렇게 오랜 기간 동안 빼돌릴 수 있다고 보시나요? 믿는 도끼에 발등이 찍힌 수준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진짜 사람 속이 부글부글 끓었어요. 저는 바로 변호사를 선임했습니다. 변호사가 그러더라고요. 보통 상간녀 소송을 하는 이유는 법정 싸움까지 가면 아무리 불륜까지 저지른 사이라고 하더라도 서로 네가 못났니 내가 잘났니 하며 싸워서 사이가 파탄이 나는데 아주 이례적으로 계속 만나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 경우가 그 이례적인 경우였죠. 이 경우에는 상간녀에게 상간자 소송을 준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그래서 그와 동시에 이혼 소송도 함께 준비하기 시작했어요. 솔직히 저로서는 남편의 행동이 정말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소장을 날림과 동시에 상간녀가 남편에게 연락을 한 모양이에요. 집으로 돌아가니 오줌 마려운 강아지 마냥 제 주위를 안절부절하며 맴돌더군요. 꼴을 보아하니 상간녀에게 자초지종을 들은 듯 해보였습니다.
저는 옷을 갈아입으며 물어봤죠. 제가 뭘 그렇게 못해줘서 가정을 버리면서까지 그 여자를 만나야 했냐고 말이에요. 남편은 하얗게 질려 말도 더듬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모습을 눈앞에서 보고 있자니 화가 치밀어 오르기 시작했어요. 저는 미친 듯이 화가 났고 남편을 매섭게 다그치기 시작했습니다. 구석에 몰린 남편은 제게 소리치더군요. 그래, 당신이 이래서 내가 바람 폈다. 왜? 당신이 밖에서 돈 좀 번다고 날 이렇게 무시해도 되는 거야? 내가 집에 처박혀서 집안일이나 하고 있으니까 그래, 내가 얼마나 우습겠어? 당신은 나를 한없이 초라하고 자꾸 비참하게 만들었는데 그 사람은 날 항상 존중해줬어. 그래서 만났어. 왜? 내가 뭐 그리 큰 죄를 지었어? 우리 결혼 생활만 17년째야. 바깥바람 한번 쐬어주는 게 그리 큰 죄야? 라고 말이에요. 저는 정말 그 순간 제가 잘못한 줄 알았어요. 남편의 태도가 너무 당당해서 말이죠. 저는 걔가 당신을 존중했다고? 하! 당신을 존중한 게 아니라 당신이 쓰고 다녔던 내 돈을 존중한 거겠지. 라고 비꼬았습니다. 그날 이후 남편은 대놓고 밖으로 나돌기 시작했어요. 아마 제가 10년 전 남편의 외도를 한번 눈 감아준 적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제가 이혼까지 선택하지 못할 것이라고 예상했나 보더군요. 사실 남편의 예상이 처음엔 맞았었습니다. 저도 본보기를 보여주기 위해 이혼이란 카드를 꺼냈었던 것이지 실제로 이혼하기에는 저도 용기가 나질 않았거든요. 그리고 제게는 나쁜 사람이지만 제 딸에게는 좋은, 다정한, 착한 그런 아버지였기 때문에 더욱 그랬지요. 그런데 하루는 딸아이가 제게 연락을 해오더라고요. 밖에서 단둘이 맛있는 음식을 먹으러 가자고 말이에요. 그때까진 몰랐습니다. 딸아이가 무슨 심정이었을지 말이죠. 저는 오랜만에 하는 딸과의 데이트라 즐겁게 시간을 보내기만 했었는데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딸이 제게 무언가 보여주며 엄마, 이혼하면 안 돼? 라고 말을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딸이 보여준 것은 남편이 남편의 차 안에서 그 여자와 차 안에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영상이었습니다. 딸은 거리가 조금 떨어진 곳에서 영상을 찍기 시작했더군요. 본인도 찍으면서 많이 놀란 모양인지 중간중간 딸이 숨을 들이키는 소리들도 함께 녹음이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딸이 이런 동영상을 제게 보여주기까지 얼마나 많은 생각을 했었을지 너무나 안쓰러웠고, 그리고 무슨 심정으로 이런 영상을 찍었을지 감히 그 심정을 짐작조차 할 수 없어 남편에게 미친 듯이 화가 나기 시작했어요.
딸은 동영상을 제게 보여주며 펑펑 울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의 손으로 부부관계를 틀어버리겠다는 죄책감도 너무 커 보였죠. 저는 당장 무엇부터 해야 할지 도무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일단 딸을 달랜 이후 집으로 돌아왔어요. 남편은 이제 될 대로 되란 식인 것인지 대체 무엇을 그렇게 믿고 있는 것인지 집에도 없더군요. 저는 우는 딸아이의 얼굴을 보고 진정으로 이혼을 결심했어요. 그딴 것도 아빠라면 차라리 없는 편이 낫겠다 싶더군요. 저는 모든 것들을 변호사에게 고스란히 넘겼습니다. 정말 이혼이란 카드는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사용하고 싶지 않았는데 딸아이의 우는 얼굴을 보니 남편이 죽고 제가 살고 싶어지더라고요. 거기다가 남편은 대체 뭐가 그리 당당한 것인지 딸이 집을 비우는 시간이 되면 저희 집에 어김없이 그 여자를 초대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그걸 제게 걸리기까지 했죠. 제게 걸리고 나니 꽁무니가 빠져라 남편의 차에 올라타 도망가려고 하더군요. 저는 신발장 한켠에 두었던 쇠로 만들어진 야구방망이를 가지고 와서 남편의 차를 미친 듯이 내려치기도 했습니다. 상간녀는 저희 집 주차장에서 소리를 꽥꽥 지르고 남편은 그런 저를 뜯어말리고 정말 개판이 따로 없었죠. 상간녀는 신고하겠다고 고함을 쳤고요. 저는 그 말에 나도 주거침입으로 고소해줄까? 라고 맞고함을 질렀습니다. 그러니 상간녀인 자신이 뭐라도 할 수나 있었겠어요? 얼굴이 불그락 푸르락 하는 꼴이 참 가짜났어요. 남편에게도 곧 소장이 날아간다고 소리를 쳤고 그날을 마지막으로 남편은 제 집에 들어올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때가 되고 나서야 남편은 제가 예전과 달라졌다는 사실을 깨달았나 보더라고요. 참 아이러니한 일이 아니겠어요? 그 이후 상간녀의 소송도 마무리가 잘 되어서 위자료로 수천만 원을 받아낼 수 있었습니다. 반성의 기미도 없고 과거에도 만났던 사람과 불륜을 저지른 것을 다시 반복했다는 점도 추가되어 위자료를 많이 받을 수 있게 되었죠. 법정에서 남편과 상간녀가 소리치는 꼴을 보니 참 꼴불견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남편과의 이혼 소송은 협의이혼으로 잘 마무리를 짓고 있어요. 소송으로 가게 되니 남편이 10년 넘는 세월 동안 살림을 맡으며 전업주부로서의 삶을 살아서 제가 피땀 흘려 번 돈들을 적정 비율로 받을 수 있더라고요. 저는 이혼을 도맡아 주신 변호사에게 제 재산을 그런 방법으로 넘기기 싫다고 간곡히 부탁을 했고, 제가 선임한 변호사님들께서 그들만의 노하우로 아주 원만한 합의를 이끌어냈습니다. 그래서 부서진 남편 명의로 되어 있는 승용차 한 대를 제외하고는 한 푼도 주지 않을 수 있었어요. 대신 아이의 양육비는 받지 않기로 했습니다. 어차피 줄 돈도 없을 것 같긴 하지만 말이에요.
딸아이는 저와 함께 심리치료를 다니고 있어요. 심리치료를 하는 것과 동시에 저는 딸에게 모든 진실을 알려주었습니다. 제 딸이라면 분명 이겨낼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이 있었거든요. 딸아이는 자신이 화목한 가족의 형태를 깨부신 것 같다는 죄책감에 아직 많이 힘들어하고 있긴 합니다. 저는 매번 딸아이에게 알려줘서 고맙다고 말을 해주며 이겨내길 기다리고 있어요. 아마 제 남편이자 본인의 아버지인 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겠죠. 참, 저는 제 인생에 있어서 알 만큼 아는 나이가 되었다고 생각했는데 아직도 인생은 참 알다가도 모르겠습니다. 사람 마음 하나 제대로 알기도 어렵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많은 관계가 얽혀있다는 사실이 아직도 많이 어렵네요. 남편은 그 이후 지금이라도 가정으로 돌아가면 안 되겠냐며 사정을 하고 있지만 저와 딸아이는 받은 상처가 커서 그런지 남편의 그림자 한 자락도 꼴보기가 싫어요. 시간은 많이 걸리겠지만 저도 딸아이도 이번에 받은 상처를 딛고 한층 더 성장하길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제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